안녕하세요. 결혼다해입니다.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제가 인스타나 페북으로 좀 소통을 많이 좀 한 편이었는데 지금 그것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여러분하고 유튜브로 소통 많이 하면서 좀 많이 찾아뵐 예정이고요. 공유할 수 있는 좀 여러 가지 컨텐츠로 좀 찍어보려고 해요. 상담 사례나 아니면 제가 실제로 직접 겪었던, 어, 실화로 내숭 없이 좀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많이 소통을 하게 될 것 같아서 너무 설레이고요. 제가 첫 번째 영상의 주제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초반, 중반 여성분들이 꼭 보셨으면 해서 처음 영상은 제가 이 주제로 해서 진행을 좀 해볼 거예요. 이 영상은 제가 꼭 한 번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필히 첫 영상으로 찍었고요. 지금 삼십 대 초중반 여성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들, 제가 직접 겪었던 일들도 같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저는 삼십 대 초중반, 중후반까지도 결혼 생각이 없었던 사람이에요. 편하게 살지 왜 꼭 결혼을 저렇게 해야 할까? 그리고 친구하고 놀러 다니는 것도 너무 좋았고 취미 활동하는 것도 좋았고 얽매인다거나 그런 게 좀 싫었어요. 부모님이 물론 소개로 해서 좀 나가봐라 하는 경우도 제 동생이 대신해서 좀 많이 내보냈던 경우가 있고, 주변에 이제 뭐 친한 선배, 친한 후배, 어, 친한 친구 주변에 두루두루 남성분들은 좀 있는 편이었어요. 그래서 뭐 만나고 싶으면 얼마든지 만나서 간단하게 술 한잔도 먹을 수 있고 뭐 영화도 보고 프리하게 좀 생활을 해서 주변에서 뭐 그렇게 결혼한 친구들이 부럽거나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 이제 서른셋에서 다섯 정도 넘어갈 때 보니까 한 명, 두 명 곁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떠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때는 친구가 이제 드레스 입고 결혼하는 모습이 내심, 아, 저 드레스만 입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, 드레스도 골라주고 피로연도 함께하고 그리고 신혼여행지도 뭐 서로 상의해주고 뭐 하다못해 의상 컨셉도 좀 얘기해주고 신났어요. 주변에서 친구들이 결혼을 한다는 게, 아, 내 주변에서도 친한 친구들이 이렇게 결혼을 하는구나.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중반이 이제 넘어가면서도 결혼 생각이 없었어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고 뭐 조금 하소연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시댁 얘기, 또 남편 뭐 험담 같은 거 친구들끼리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당시도 그렇게 누구를 만나야 되겠다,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렇게 없었어요. 근데 어느덧 삼십 대 중반, 이제 여섯, 일곱이 돼가는 시점에 좀 친구들 만나기가 좀 어려워지면서 모임을 하게 되면 친구들이 이제 아이를 데리고 나오는 현상도 있었고, 그렇게 아이도 좋아하질 않았어요. 떼쓰고 우는 소리도 별로 듣기 싫어하는 좀 성격이었고, 친구 아이지만 크긴 하다 했지만 그다지 그렇게 아이한테 관심사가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모임을 하고 그렇게 들어가면 서로 공통 관심사가 없다 보니까 친구들은 아이 얘기를 하면 저는 할 얘기도 없고, 저는 이제 반려견 오공이 얘기만 하고 있고, 뭐 서로 이제 소통하는 건 없었지만 그래도 오래된 친구들이라 보면 이제 즐겁고 이랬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모임을 하고 제가 집에 들어와서 침대에 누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다들 곁에 식구들이나 내 반쪽, 남편, 뭐 결혼해서 이렇게 알콩달콩 살고 있는데 저만 혼자 있다는 생각이 딱 문득 들면서 뭔가 머리가 띵했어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아파서 뭐 응급실에 가야 될 상황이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 정말 아무도 모르겠네? 같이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런 생각도 듣기, 들기도 했고, 근데 이제 그때 머리를 띵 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었어요. 뒤늦게 좀 철이 <laughs> 들었다고 해야 되나요? 결혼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부모님이 말씀해 주셨던 이제 소개 자리나 그것도 좀 나가볼 걸 그랬나? 좀 자만추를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위험한 생각이 많았죠. 중간에 좀 여러 일들도 있었고 결혼정보회사처럼 인증된 서류가 없기 때문에 남성분들 가면 쓰고 말주변 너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 여성분들 혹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겪어봤던 얘기고, 그래서 위험 부담이 크죠. 근데 어찌됐든 저희가 시간은 가만히 있어도 가고 연애를 해도 가고 안 좋은 사람을 만나도 시간이 흐르는, 그렇게 나이가 먹고 이제 그렇게 돼서 제가 거의 친구들 중에 제일 막차를 탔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당시에는 아이를 배한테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아이가 더 나이 들기 전에 한 명은 좀 낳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 서른다섯이 넘어가게 되면 난자도 급격히 늙는다고 하죠. 근데 저는 이제 귀로는 들은 얘기였지만 그렇게 실감은 하지 않았는데 역시나 좀 자연적으로 임신하는 건 좀 힘들겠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인공수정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, 지금 생각해보면 좀 뭔가 순리대로 그때 제가 삼십 대 초반이나 중반에 아 친구들 보면서 뭔가 아 축하해 축하해 하고 정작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는 좀 바보처럼 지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돌잔치 가고 예식장 갔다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돌아다니고 분주하게 지내긴 했지만 결론은 이제 지나간 건 제 나이만 먹고 뒤차를 탔지만 또 제일 큰 문제, 아이라는 문제가 부딪히게 됐어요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제가 삼십 대 초반이나 아니면 아직 중반 넘지 않은 여성분, 물론 체력 상태에 따라 요새 뭐 마흔 넘어도 아이 낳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. 네, 지금도 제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 그다지 썩 왜 결혼을 해야 될까? 왜 누굴 만나야 돼? 저도 확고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나이가 이제 들면서 생각이 좀 변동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팩트는 삼십 대 초반 중반에 확실하게 내가 원하는 게 뭔지 확실하게 확고히 한번 신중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, 여성분들. 이렇게 뒤늦게 이렇게 후회하는 일 없었으면 좋겠고요. 내가 정확히 삼십 대 초중반에 결혼을 할 것인가, 아이를 낳을 것인가, 좀 좋은 분 연애를 해가면서 좀 여러 가지로 결혼해야지 이렇게 하고 만나시는 분 없잖아요. 결혼보다 처음엔 연애하고 아, 이 사람하고는 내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라고 해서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게 좀 이런 기회 같은 거나 좀 여러 가지를 만나고 싶다 하시면 전문가를 찾아주시는 게 맞는 거고요. 정말 내가 나이가 환갑이 되든 칠십이 되든 뭐 팔십이 되든 아이도 없어도 되고 내 옆에 어느 누구도 없어도 되고 난 혼자 너무 잘 살 수 있어라는 생각이 확고하신 분이라면 후회 없이 사시면 돼요. 근데 저처럼 생각의 변동이 있다든가 아니면 뒤늦게 막차를 타시게 되면 후회하는 일이 생기니 그 나이대를 지낸 선배로서 여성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지금 삼십 대 초중반은 자만추를 하시면서 시간 낭비하면서 지낼 시간 여유가 없어요. 웬만하면 지름길로 가야 되고 매니저가 첫 단추를 끼워주면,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느낌 보고 가치관도 맞아야 되겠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은 사람은 봐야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그 이쁜 나이에 어, 연애하시고 결혼하시고 이쁜 아이도 낳고 이랬으면 하는 게 결혼다의 바람입니다. 제가 상담하면서도 좀 뒤늦게 오시는 분들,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좀 꼭 하곤 해요. 그래서 일이 바쁘더라도 일만 하고 계속 살 수 있는 나이가 저희가 뭐 칠십, 팔십은 아니잖아요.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건 우리 가족이고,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죠. 여러분들이 뭔가 하나 일에 집중하는 건 좋지만은 하나를 잃고 간다고 하는 생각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종종 이렇게 좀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어, 영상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노블레스뷰의 결혼다이였습니다. 자주 찾아뵐게요.